이제부터 인터넷 해지에도 위약금은 영 원입니다. 위약금 아끼는 꿀팁 네 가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일반적으로 약정기간이 늘어나면 요금 할인이 커지게 돼요. 게다가 현금 사은품은 삼 년 약정만 받을 수 있는데요. 그래서 대부분 삼 년 약정으로 많이들 진행하시죠. 하지만 약속한 약정기간을 지키지 못하면 그동안 받은 혜택을 반환하는데 그걸 위약금이라고 합니다. 위약금은 십이 개월까지 급격하게 증가했다가 이십오 개월 차부터 감면에 들어가요. 하지만 이제 십팔 개월부터 감면되어 만료 시기에는 위약금 영 원이 되는 구조로 변경되었죠. 단 해당 일자 이후에 가입하시는 분들만 해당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만약 일 년 이내로 해지하시게 된다면 가입 시 받았던 사은품 반환 의무가 생겨 위약금이 더 많아지니까요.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계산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저희가 자동 산정 가능한 엑셀 파일 만들어 두었으니까요. 댓글에 링크 참고해주세요. 그럼 혹시 위약금 안 내는 방법 없을까 생각하시는 분들 계셨죠? 통신사 모두 약정기간 내에 위약금 없이 해지 가능한 위면 해지 조항 약관을 두고 있습니다. 위면 해지란 약정기간 내에 위약금 없이 해지 가능한 경우를 말하는데요. 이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하는 경우에는 위약금 없이 해지할 수 있어요. 여기서 이사 장소에 해당 통신사 설치 불가능한 경우는 기존에 사용하던 인터넷 상품이 A회사 상품이지만 이사간 건물이 B회사의 인터넷 상품과 계약되어 있다면 억울하게 위약금을 부담해야 했었죠. 그래서 이제는 이용자에게 귀책 사유가 없다면 위약금은 전액 감면 처리되는 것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간혹 일부 상담원은 고객의 해지를 막기 위해 위약금을 부풀려서 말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남은 원료금을 위약금에 포함해서 부르거나 셋톱박스, 공유기와 같은 장비의 배상금을 포함해서 말하기도 하죠. 이때 배상금은 기기를 분실했을 때 내는 금액으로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혼자 위약금을 계산하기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요. 조회하는 방법 두 가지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먼저 고객센터에 전화하셔서 조회하시는 방법과 통신사별 공식 웹사이트를 통해 조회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때는 반드시 로그인을 해야 확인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위약금이 얼마인지 다 확인하셨다면 이제 고객센터나 통신사 홈페이지를 통해 해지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요. 해지 신청 후 꼭 완료 여부를 확인해야 하는 거죠. 최근 한국소비자원에 의하면 인터넷 피해 구제 신청 사례 중 해지 누락 비율이 십삼 점 이 퍼센트나 됩니다. 실제로 인터넷 해지 처리가 누락되어 자기도 모르게 십 개월 동안 요금을 계속 내 손해를 본 경우도 있었어요. 따라서 해지 신청 후에는 녹음 등으로 증거 자료를 받아두시는 게 좋고요. 해지 완료 문자를 통해 한 번 더 해지 여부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인터넷 해지가 완료되어도 인터넷은 필수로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해지 후에 가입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그래서 바로 신규 가입을 고민하실 텐데요. 이때 한 가지 꼭 아셔야 하는 게 있어요. 인터넷 신청할 때 제일 중요한 건 현금 사은품을 최대한 많이 받는 거죠. 현금 사은품은 가입자 수가 큰 업체일수록 많이 줄 수 있는데요. 가입자 수가 많을수록 본사로부터 받는 수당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대리점이 워낙 많기 때문에 어떤 곳이 가입자 수가 많은지 현금을 안전하게 주는지는 알기 어렵잖아요. 이때는 저희 아정당 일팔삼삼 삼오공사로 연락주세요.
가만히 놔두면 한 푼도 못 받는 지원금 칠십팔만 원. 아정당에서는 인터넷 최대 사십팔만 원, 정수기 렌탈 최대 삼십만 원, 총 칠십팔만 원을 약정 끝날 때마다 드리고요. 단통법 해지로 공짜로 휴대폰 개통하고 추가 현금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가입자 수 일 위 아정당, 가장 많은 가입 수당으로 최대현금 지원도 가능합니다. 걱정하실 일 없도록 타사 비교 시 최대 혜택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드리는 제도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담센터와 매장도 전국에 일곱 곳이나 있어 즉각적인 서비스 이용까지 가능하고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일팔삼삼 삼오공사 언제든 무료 상담, 초고속 설치 가능합니다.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은 이사 청소도 유명한데요. 이사 도중 물품 파손 시 최대 천만 원 보상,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 가능합니다. 당일 추가 비용 전혀 없이 각종 서비스까지 무료로 받아보세요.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모든 혜택이 정당해지는 곳. 세상을 아름답고 정당하게 아정당.